안녕하십니까? 기계유씨 채널 소강 유영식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에 있는 정안 알밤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아, 목적은 봉서 유신환 선생님의 묘소를 들러서 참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한번 찾아서 떠나볼까요? 네, 드디어 봉서 유신환 선생님의 묘소를 찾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묘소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망주석이 보이고요. 장명등이 보이고 상석과 봉분 그리고 비석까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볼까요? 네, 봉서 유신환 선생님의 묘소가 맞습니다. 드디어 찾았네요.
조선 후기 대성리학자인 봉서 유신환 공의 묘소는 본래 충남 공주시 정안면 장원리에 위치해 있었다. 묘소를 천안 논산 간 고속도로 하행선 방향 정안 알밤 휴게소 인근의 종중임야에 이장을 하고 상석, 망주석, 장명등까지 세워 공의 명성에 걸맞는 묘소로 조성되었다. 유신환 선생은 본관은 기계이며 자는 경형, 호는 봉서이며 시호는 문간이다. 아버지는 현감 유성주이며 어머니는 전주 유씨로 유덕보의 딸이다. 증조부는 대사헌을 지낸 유언술이고 할아버지는 첨지중추부사 유한순이다. 김매순, 홍석주, 오희상을 스승으로 섬겼다. 저서로는 봉서집, 패동수원, 동유연원이 있다. 대표 관직으로는 사직서령, 영희전령, 전의 현감을 역임하였다. 대사헌에 추중되었고 시호는 문간이다. 조선 후기의 문신이자 학자이다. 천팔백일 년 순조 일 년에 출생하여 천팔백오십구 년 철종 십 년에 졸하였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계유씨 채널 소강 유영식입니다. 오늘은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 정안휴게소 바로 옆에 위치한 봉서 유신환 선생님의 묘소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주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우리 일가님들께서 지나가다가 봉서 유신환 선생님의 묘소를 쉽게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간이 되시는 일가님들은 한번 꼭 들려서 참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